대한항공과 현대캐피탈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두 팀은 1위와 2위를 달리는 팀들이기 때문에 팀 전력에 대해서 크게 살펴볼 건 없을 것 같고요. 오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경기 일정입니다. 대한항공 일정을 보시면은 12월 15일 이후에 이틀 휴식, 3일, 이틀, 3일, 또 이틀, 그리고 1월로 넘어가서도 경기 일정이 굉장히 타이트했어요. 또 이틀 휴식, 이틀 휴식이었습니다. 특히나 최근 3경기 모두 이틀밖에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체력적 부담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밖에 없고요. 반면에 현대캐피탈은 6일 휴식을 취했습니다. 물론 이것도 좋은 건 아니에요. 너무 길게 쉬어도 오히려 경기 감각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그러나 좀 현대캐피탈 약간 좀 변태 같은 팀이죠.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올 시즌 4일 이상 휴식을 취했을 때, 좀 길게 쉬었을 때 성적이 4승 1패였습니다. 현대캐피탈의 시즌 성적이 12승 6패인 걸 감안해봤을 때 오래 쉬었을 때 오히려 더 승률이 좋았었고요. 두 번째 볼 거는 이제 팀의 맞대결과 팀 성향입니다. 두 팀은 올 시즌 3번 만나서 3번 모두 대한항공이 이겼고요. 총 6번을 만나게 되는데, 그렇게 보면은 이제 남은 3경기 중에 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에게 6전 전패를 당하지는 않는다고 봤을 때 남은 3경기에서 최소 1승에서 2승 정도를 이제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1승 타이밍을 찾는 건데요. 현대캐피탈의 올 시즌 성적 중에 좀 특이한 점이 홈에서는 4승 5패로 좀 약했는데 원정에서 오히려 8승 1패로 굉장히 강합니다. 남은 일정 중에 지금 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 원정을 떠나는 게 두 번 남았어요. 오늘까지 포함해서. 그러면 그 두 번 중에 확률적으로 1승 타이밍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봤을 때 오늘 대한항공이 좀 일정도 지금 빡빡하고 현대캐피탈은 오히려 오래 쉬어서 승리도 조금 더 좋아진 상황, 이렇게 봤을 때 오늘 경기 현대캐피탈이 잡을 가능성이 그래도 남은 3경기 중에 가장 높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배팅은 일단 프렌 쪽으로 할 거고요. 역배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배팅은 프렌 쪽으로 할게요. 그리고 오늘 2시에 경기를 치르는데 2시에 라이브를 틀도록 할 테니까 같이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